안녕하세요. 어디든 떠나보는 보다입니다. 스노클링부터 이마고몰 쇼핑, 반딧불이 투어까지 코타키나발루 마지막 날도 꽉꽉 채웠어요. 체크아웃 전 공용 비치랑 프라이빗 비치에서 상어랑 복어, 씨워킹 투어까지 직접 보고 진짜 끝까지 알차게 즐긴 하루였답니다. 그럼 마지막 코타 브이로그 같이 떠나봐요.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지금은 7시 30분. 거의 처음으로 일찍 일어난 것 같은데요. 날씨가 흐린 줄 알았는데 햇빛이 들면서 엄청 좋아지고 있어요. 한번 산책하러 나가보겠습니다.
American breakfast가 나왔고요. 토마토 케첩. 이거는 로띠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There is a museum, mini zoo, mini zoo.
Museum? 오, thank Thank you.
So you can go inside.
<laughs> 아, 뭐야? 근데 왜 이렇게 뿌예? 아, 여기 이렇게 미니 수족관을 만들어 놨는데요. 진짜 뿌옇고 못생긴 물고기만 있는데? 여기가 무슨 museum이라 그랬나? 아, marine 박물관. Marine Aqua Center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시에 연다는데 아직 안 됐는데.
어? 너무 무서운데? 지금이 정전이거든요? 여기가 원래 9시에 여나 봐요. 9시부터 3시까지 이렇게 명단을 작성하는 것 같고요. 그래도 안에 에어컨이 켜져 있어서 시원하긴 하네요. 지금 전기가 들어와서 다시 방문했습니다. 뭐야, 얘 죽은 거 아니야? 얘 왜 누워있어? 바닷가에 이 개불 같은 게 엄청 많았거든요? 여기에 조그만 것들이 있네. 여기에 방문 일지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냥 조그만데? 세상에, 이거 그냥 이렇게 내놔도 되는 거야? 야, 이렇게 두면 만지잖아, 사람들이. 만지고 싶은 걸?
만지지 마십시오 써있어.
내 팔만 해. 쉣, 이게 뭐야? Oh, baby green sea turtle. 산호. 얘는 또 유리도 빠져있어요. 아, 참, 난 물고기들을 이렇게 유리병에 보관해 놓는데 처음 봤어. 아, 스노클링 하다가 이렇게 큰 대왕조개를 엄청 많이 봤어요. 약간 정글의 법칙 이런 데 나오는 조개 느낌? Thank you! <laughs> 수영복을 입고 나오겠습니다. 안녕! 지금 해양박물관, 저기 파란색, 앞에 파란색 건물이 해양박물관이고요. 이렇게 뒤쪽에 길이 안 나 있는데 그냥 와봤거든요. 여기에 보면은 바다가 진짜 맑고 잔잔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모래보다는 이런 얕은 바위들이 많아요.
바위가 되게 동글동글 예쁘게 깎여 있어. 그리고 방금 새끼발가락에 개미가 물렸거든요. 개미가 저를 깨물고 갔어요. 빨간색 날개 달린 개미였는데 독이 있는 건 아니겠죠? 예쁜데 약간 강릉 같기도.
맞아, 나 이제 그 생각했어.
응. 하지만 여긴 야자수가 있어요. 동남아긴 동남아다. 개미가 진짜 많이 기어다니네. 저쪽에서 물렸으니까 이쪽으로 가자.
그래.
기분 나빠.
내가 다시 만나면 밟아줄게.
알았어. 저쪽에서 이렇게 걸어왔는데 여기 샤워실인가 봐요. 이렇게 샤워기가 하나씩 설치되어 있습니다. 돈을 내지는 않는 것 같고. 아, 여기가 샤워실이네요. 지금은 9시 21분. 체크아웃하기 전 마지막 날입니다. 왼쪽 끝에 산호존 있는 데 가서 스노클링 혼자 할 거고요. 언니는 엉덩이 화상을 입어서 <laughs> 어제 자기 전에 알로에 팩이랑 화상연고를 엄청 바르고 잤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화끈거린다고 해서 언니는 프라이빗 비치 가서 쉴 예정입니다.
언니가 제가 걱정돼서 여기서 지키고 있는다고 하네요.
지키고 있으니까 똑바로 해, 알았어?
예. 오늘은 어제보다 파도가 잔잔해서 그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입간판? 뭐라고 하지? 앞으로 쭉 나오면 이렇게 이 앞에 주황색 볼이 있거든요. 여기까지가 스노클링 존이에요. 이 이후로는 깊어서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이 밑에 물고기가 진짜 많습니다. 맞아. 방금 상어 봤어요. 샤크. 대박. 샤크는 처음 보는데? 한번 뭐 있나 여러 군데 돌아다녀 볼게요.
이 밑에 예쁜 물고기 되게 많죠?
오늘 마지막 날 지금 11시 56분이고요. 체크아웃 합니다. 12시 배랑 2시 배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그 배 타고 나갈 거예요. 나갈 거예요. 바다도 너무 깨끗해. 깨끗해. 뭐 하는 거야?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옆에서.
마지막 모습입니다. 해가 엄청 뜨거워서 화상 입을 듯? 여기는 배 타러 온 사람들 이렇게 엄청 많네요.
체크아웃하고 떠납니다. 마지막 마누칸섬.
안녕하세요. KK스타라운지 왔는데요. 이렇게 이용할 수 있고요. 와이파이도 빵빵합니다. 여기는 이제 프리로 이용할 수 있는 스낵바, 음료수, 시사과, blackcurrant, 무슨 과일? 레몬인가? 뭐야? 오렌지 주스, 레몬 주스. 아, 이것 때문에 레몬이 있나 보다. 컵라면도 먹을 수 있고 신라면은 없네요. 과자, 파인애플 잼, 블루베리 잼, 스트로베리 잼, 커피도 이용할 수 있고요. 여기는 남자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있고요. 밖으로 나가면 여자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있대요. 그리고 이 밖으로 나가면 이렇게 돌아서 여기 철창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오늘 출발하는 비행기마다 이렇게 짐칸을 따로 나눠 놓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 철장 안에 짐을 맡겨두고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제주항공 타고 가는데 제주항공은 10시 20분 출발이래요. 그래서 외출 시 10시 10분까지는 꼭 들어오셔야 합니다. 여기는 공항까지 이제 데려다주는 서비스까지 하고요. 저는 카이트인가 그 사이트에서 1인당 17,000원에 결제했어요. 2층으로 왔는데요. 이쪽으로 가면 방금 설명한 그곳이고 이쪽으로 오면 또 다른 라운지인데 여기에 여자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도 넓은데 아무도 없네요. 샤워실. 오, 드라이기도 있고요. 수건은 이쪽에서 말하면 샤워 타월을 준다고 하네요. 저기가 KK 라운지에 있는 건물이고요. 2층이 KK 라운지, 스타 라운지. 그리고 저쪽이 이마고몰인데 육교를 건너서 가는 중입니다. 여기가 로비인데요. 이따 여기서 공연하나 봐요. 2시에 한다 그래서 2시에 잠깐 와보겠습니다. 지금은 배가 너무 고파서 지하로 내려가서 밥을 좀 먹으려고요. 밥 먹으러 식당에 들어왔고요. 무슨 중국 식당인데 생각보다 맛있어 보여서 어떤 한국인분 리뷰를 보고 그거 비슷하게 따라 시켰어요. 얘는 동파육 덮밥이래요. 동파육인지 차슈인지 동파육? 이렇게 얹어져 있고요. 고추기름이랑 할라피뇨 간장 이렇게 해갖고 저희가 메뉴를 한 6개 시켰는데 이따가 나오면 한 번에 찍을게요. 짜잔! 탕수육 비슷하다고 해서 한번 시켜봤고요. 어향가지입니다.
어향가지? 응. 맛있어. 탕수육. 얘는 계란만두. 뭐죠 이게? 새우.
딤섬, 새우 딤섬.
하나에 2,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1,000 얼마?
1,800원 정도.
1,800원입니다.
얘는 새우 딤섬. 새우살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마지막에 여기 사장님 같은 직원분이 추천해주신 메뉴였거든요. 근데 지금 식사를 거의 다 했는데 이제야 나왔어.
언니는 저희 코타키나발루 와서 먹은 것 중에 여기가 top 2래요.
여기가 1등.
여기가 1등?
응.
오. 이 어향가지에 완전 빠졌나봐요.
홍콩 음식점이었어요. 감통. 언니는 여기가 1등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이거 시켰고, 오, 이거 시켰나?
파인애플 꼬르륵 끄기? 맞아, 그거였던 것 같아.
이거 탕수육.
탕수육을 이거 시켰나?
여기 어향가지.
이거 최고입니다.
이게 알게살 두부로 번역돼 있는데요.
<laughs> 뭔 소리야, 이놈들.
이거 프랑스 새우말이, 계란만두, 이게 딤섬인가 봐. 그렇게 먹었습니다. 자, 이제 쇼핑하러 go go go! 자, 이마고몰 안에 있는 마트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지하 1층이고요.
그 기념품 모아놓은 곳이 있다고 했는데?
저기 있다, 기념품. 이거는 카야잼.
코코넛 쿠키. 저게 멸치 과자고요.
말린 망고. 그리고 이 히말라야 솔트랑 후추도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저는 집에 있어서 패스하겠습니다. 여기에 마그넷이 엄청 많은데 한번 구경해 볼게요. 병따개.
오, 이거 예쁜데? 6.9. 괜찮은데요?
이게 엄청 달고요. 이게 별로 안 달고. 얘는 뭐예요?
네, 새콤달콤.
새콤달콤. 그리고 얘는 솔트랑 같이 있어서 단짠단짠이래요. 밀키스. 여기 밀키스가 한국에 없는 메론 맛. 얘 뭐야? 피치 복숭아.
이런 게 왜 있어 여기에? 한국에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알로에베라, 뽀로로 음료도 있네. 여기 완전 한국이잖아.
저희는 세 가지만 있어요.
네. 세 가지만?
네, 오리지널, 나뭇잎 섞인 거, 히말라야 핑크스.
아, 아, 맞아.
마시는 거는
이 판단 나뭇잎 섞인 게 많더라고.
먹어봤어요?
이게 맛있대. 안 먹어봤어요. 네, 맛볼래요.
오, 연이 중국어도 해.
우와, 능력자야.
네, 히말라야 맛.
히말라야.
네.
저는 판단 먹어볼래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얘는 나무, 네, 히말라야.
감사합니다. 아, 살짝 짭조름한가?
다른 걸 먹어봐야 비교가 될 것 같아요. 얘는 오리지널. 오리지널. 별 주가 똑같냐?
똑같대? 이것만의 향이 있어.
네, 이거랑
판단잼 엄마 아빠 사줘야겠다. 이거
아, 귀여워. 하나 사.
6.9.
넣어놓게.
난 이거 살래. 여기에 예쁜 마그넷이 많네요. 저희가 그 필리피노 마켓인가 그쪽에 가봤는데 거기 마그넷이 훨씬 더 비싼 것 같아. 이거 보홀에도 있는 건데 세부에도 있고 공장이 있나 봐요. 이거 나 아프리카에서 샀던 건데. 이 초록색 티 괜찮다. 여기는 종류가 엄청 많네. 티셔츠 사고 싶으시면 이마고몰 오세요. 여기 지하 1층 마트거든요. 종류가 엄청 많아. 그때 우리 스리아사바몰 갔었는데 거긴 종류가 진짜 많이 없었어요. 사이즈도 다 나가고.
이 소주컵을 하나 사갈까 하는데 디자인 팀이 일을 안 했어요.
아, 손톱깎이. 오, 6.9. 오, 여기 마그넷이 진짜 많네. 이야, 돈 쓸 줄 안다, 여기. 18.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그래, 나 이런 게 구경하고 싶었어. 동전지갑. 예쁘다. 10.9. 여행 다닐 때 너무 잘 쓸 것 같은데요? 오, 이것도 귀여워. 약간 코코넛 껍질 이런 걸로 만든 건가?
이거 찾아가지고 3개 넣었어.
어우, 이 땅콩 과자가 맛있다고 합니다. 반반 있는 걸로 샀어?
요거 요거 우리 먹었던 거. 원래는 이게 제일 유명한데 우리가 이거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걸로 샀어.
6.5? 맞아. 그리고 반반 들어있으니까 두 가지 맛이잖아. 훨씬 좋지. 아, 저 그 코코넛 로션이요.
맞아.
이 산실크가 부들부들하고 동남아에서 쓰기 되게 좋은 샴푸입니다. 언니 여기 있는데 여기는 산양유만 있고 코코넛이 없어. 요게 좋아서 저희 요거 8개인가 샀고요. 이거는 약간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난다는데 산양유만 있네? 그럼 산양유도 하나 사볼게요. 이건 12.8, 270g이요. 500g 22.20. 조그만 거 하나 사보겠습니다. 코코넛도 제가 사서 숙소에서 써봤는데 지금 며칠 동안 써봤는데 냄새도 되게 좋고 꾸덕해서 되게 촉촉하더라고요. 그래서 코코넛을 사고 싶었는데 여기는 산양유밖에 없네요.
얼마야? 400. 400 맞네.
네.
맞아요. 326 파는 거였나?
응, 326.
13만 원 썼어요. 확실히 이마고몰이 비싸긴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가요. 3시예요.
아, 야, 아이스크림. 아, medium size please.
Blueberry and pistachio.
Yeah. 18.9였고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하나가 나왔습니다.
말레이시아의 요아정.
말레이시아 요아정.
오! 어떤가요? 응?
피스타치오 소스보다는 피스타치오 초콜릿 느낌?
근데 이 하얀색 아이스크림 자체가 맛있네. 토핑 피스타치오도 맛있는데 이 하얀색 자체가 목마르지 않은, 그치?
섭섭하지 않은.
맞아.
지금 반딧불이 투어를 떠나고 있습니다. 수림으로 가고요. 다들 봉가완으로 많이 가는데 저희는 이동시간 적은 곳을 선택해서 수림가든으로 갑니다. 여기 음식점이 있어서 사람들 밥 먹고 있고요. 6시 반에 이제 반딧불이 보러 간다는데 그 전까지는 자유시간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선셋 보면서 마음대로 사진도 찍고 하라고 하네요. 자유시간. 오, 멋있다. 지금 노을이 너무 예쁘게 지고 있었는데 눈으로 보는 것만큼 카메라에 안 나오네요. 지금 가이드님이 한 명 한 명 사진 찍어주셔서 이 스팟에서 한 명씩 사진 찍었고요. 저기서 지금 거울샷 다들 찍는 중입니다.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어디?
오, 그냥 평평한 배에 의자가 놓여져 있는데?
깜짝이야.
오?
물에 빠질 뻔했어.
조심해. 나 못 구해줘. <laughs>
관찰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쪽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 맹그로브 숲이라고 하거든요. 양옆이. 근데 여기에 벌써 조금 조금씩 반딧불이가 보이긴 해요. 이렇게 가이드님이 초록불을 흔드셔서 막 속이거든요. 여기 앞에 반딧불이가 있는데 진짜 안 나오네.
네, 불빛 따라오는 거예요. 불빛 따라서.
오.
제가 쓰는 불빛에 반응하는 거예요.
우와.
주변에 불빛이 없어서 잘 보이실 거예요.
우와.
슝슝슝슝. 이리 와, 마리마리. 자, 지금 중요한 건 뭐죠? 예, 구독과 좋아요죠.
<laughs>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세요.
어머.
오.
반딧불이도 곤충이다 보니까 습도가 높아야지 활동을 잘한대요. 대신에 예, 알을 물에 놓고 애벌레 때 물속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반딧불이가 물에 빠져도 죽진 않아요.
어.
자, 이제 깜깜해지니까 잘 보이죠?
네.
반응해 주세요.
온다, 온다.
네. 반딧불 크기가 되게 작아요. 한 4mm 정도, 5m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바람의 영향을 좀 많이 받습니다.
와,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빛을 내지?
물진 않습니다.
오, 언니 내 손에 붙었어.
어머.
어깨에 붙으셨어요. 네. 머리에 붙었어요.
여기 머리 왜? 네.
가슴에 붙었어. <laughs>
천천히 발 조심하세요.
네.
같이 가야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감사합니다가 뭐라고? 깔라만시?
<laughs> Terima kasih. <laughs> 진짜 생각나는 대로 말하지 말라고.
아니, 분명 5글자였던 것 같은데 4글자만 생각나네.
반딧불이가 예쁘네.
예쁘네.
진짜 왜 크리스마스 트리라는 줄 알겠어요.
알겠어요.
따라하지 마세요.
마세요.
<laughs> 근데 길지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
20분.
살짝 더 길었으면 좋았을 것 같았어.
근데 난 너무 많았으면 좀 징그러웠을 것 같아.
근데 나는 그 봉가완 그거 3시간, 4시간 갔으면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3시간, 4시간 가는데 이 정도면은 좀 짜증났을 텐데, 그냥 낮잠 한번 자고 와서 이거 보니까 좋은 것 같아.
맞죠? 그리고 거기는 엄청 규모가 크다 그랬어. 근데 그만큼 모기도 많대.
음.
근데 여기는 모기도 없고 되게 깨끗했거든요. 되게 시원하고. 지금 3층에 있는 시스파 마사지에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자, 급하게 샤워하고 라운지로 돌아와서 김치찌개 라면이랑 음료수, 과자 먹고 얼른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한 10분 남았어요. 먹고 공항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이제 끝.
특히 마지막 날 저희처럼 숙박하기 애매하신 분들은 라운지 이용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짐 보관은 물론 반딧불이 투어 후에 샤워도 가능하고 컵라면이랑 과자랑 음료까지 무료. 그리고 공항까지 데려다주는 시스템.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까지 야무지게 즐긴 코타키나발루 여행이었습니다. 내 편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은 한국으로 돌아온 삼척 당일치기 여행. 놓치지 말고 함께해요. 안녕!